카니발 캠핑 루프박스 선택 시 우선 조건, 바로 내구성, 편의성, 용량 칠백십 리터, 디자인, 어닝 장착까지 모두 갖춘 루프박스의 끝판왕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. 장착 전 차량 지붕 위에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되며 장착 전 제품 검수를 한 후 루프박스를 올려드리며 저희 매장에서는 하루에 약 네 대에서 다섯 대가량 루프박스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. 선루프 차량도 장착이 가능하며 휴즈를 제거 후 차량 위에는 보강재를 루프박스 밑면에는 쿠션을 부착해드립니다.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단 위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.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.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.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. 카니발의 페이스리프트 차량 출고 시작됐죠. 새로운 더 뉴 카니발 차량에 새롭게 나오는 컬러인 아이보리 실버, 세라믹 실버 색상과 동일한 색상으로 루프박스 장착이 되오니 걱정 마시고 장착하세요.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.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. 파주 운정 이마트, 파주 아울렛, 킨텍스 오피스 모두 이 점 일 미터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지만 건물마다 차이가 있으니 꼭 확인 잘 해보시고 주행하세요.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 직접 어닝 브라켓을 고정 후 어닝을 장착할 수 있어요. 어닝을 장착하시면 캠핑 차박을 하면서 감성적인 스타일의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언제든 캠핑뿐 아니라 낚시, 아웃도어를 즐기면서 쉽고 편하게 사용해보세요. 저희 매장에는 유일어닝과 피아마 어닝 두 가지를 보유 중이며 타사 어닝도 호환이 가능합니다. 칠백십 리터의 용량의 수납 공간을 확인을 위해 삼 단 사다리를 수납해보았으며 수납 후에도 여유 공간이 남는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는 이십사 킬로그램 가스쇼바를 적용하여 문 여닫음 시 뒤틀리거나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주어 개폐가 편리합니다. 본사 매장에서는 루프박스 외의 다양한 제품, 사이드스텝 body kit 필스콘티, 에이피 튜닝 그릴 등 모든 제품을 바로 즉시 장착이 가능하며 현금, 카드 동일 가격을 적용합니다. 또한 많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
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. 카니발 KA4 스노우 화이트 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어닝이 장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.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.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.